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0809 신한은행 프로리그 1라운드 공군에이스의 임요환 선수와 르까프 오즈의 손찬웅 선수의 경기입니다. 2006년 10월 공군에 입대한 임요환 선수는 공군 입대 후에도 공TV MSL 시즌2 본선에 오르며 개인리그 커리어를 이어갔지만 32강에서 탈락한 뒤 더 이상 개인리그 본선 무대를 밟지 못하고 프로리그에서만 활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공군에서 처음 맞이한 2007 시즌, 김택용과 마재윤 등 그 당시 강자들에게도 승리를 거두는 등 주전급 활약을 펼치며 17승 22패로 첫 시즌을 마무리했지만 2008 시즌엔 5승 11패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시작된 0809 시즌, 전역이 얼마 안 남았지만 신병이 들어오지 않아 여전히 팀의 주전으로 활약하며 1라운드 후반까지 2승 3패를 기록하던 중 르카프 오즈와의 경기에서 팀이 2대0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3세트에 출전하여 손찬웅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2006년 이제동과 함께 르카프 오즈에 입단한 손찬웅 선수는 2008 에버스타리그에서 4강까지 진출하며 오영종 이후 화승토스의 희망으로 불리며 주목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 클럽데이 MSL과 인크루트 스타리그에서 광탈하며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고 프로리그에서도 4승 4패로 워할때의 성적을 유지하던 중 공군 에이스와의 경기에서 팀이 2대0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3세트에 출전하여 임요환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12시 지역에 바로 임요환 선수가 있고요. 이제 제대가 얼마 안 남았다고 환하게 웃더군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는 손찬웅 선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미리 축하를 아까 좀 드렸죠.
예.
가깝지 않습니까? probe를 빨리 동원하고 정찰을 빨리 했기 때문에 입구를 또 틀어막은 임요환 선수 입장에서 견제, SCV 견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꽤나 멀리 걸려서 위치는 괜찮아요.
네.
협공인데요.
네.
예, SCV가 길을 떠나고요. 포지, 포지,
아!
예.
포지.
완전히
게이트 포지.
네.
전략적으로 카드를 꺼내 들고 왔는데요, 손찬웅 선수가.
예, 캘로스입니다.
아!
자신의 지금 별명 손견제라는 별명에 애칭에 맞게 지금 플레이 보여주고 있어요. probe까지 쉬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 확실히 제가 위치 얘기를 한번 더 드리자면 확실히 임요환 선수 위치적으로 면에서는 봤을 땐 괜찮아요. 9시나 3시보다 6시나 12시에 위치해 있었을 때 캐논 러쉬를 막기가 더 수월하거든요.
예, 자, 생각 자체를, 임요환 선수의 생각 자체를 원천 봉쇄하겠다 생각합니다.
저 구멍을, 예. 저 빈틈, 예.
자, 위로 올라가면서 캐논, 캐논, 아래쪽 캐논.
아, 예, 이게, 네, 이게 마린이 죽을 게 아닌데요.
봤습니다. 보긴 봤는데. 아이고.
아!
어찌어찌 뒤쪽에 벙커 하나 건설하면서 시간을 끌고 마린 그쪽에 들어가가지고 살아있어야 하는 건데.
그렇죠.
예.
아, 그 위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막기는 수월한데 마린이 지금 저렇게 삐져나와가지고
비명행사하면 그것도 얘기가 달라지지요.
예. 그렇죠.
네, 임요환 선수는 입구가 뚫려도 됩니다. 끝나지만 않으면 돼요. 팩토리 완성시키고 어찌어찌 vulture 나오면서 막아버리면은 상대가 굉장히 테크가 늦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 나쁜 상황이 아니거든요.
예, 수리하면 됩니다.
네.
테란은 수리라는 아주 놀라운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리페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면 됩니다.
예.
버티면 돼요.
그렇죠.
자, 지금 옆에 그 친구를 리페어할 때가 아닌데요.
그렇죠. 지금 벙커를 SCV 자신의
오! 벙커! 벙커 수리 왜 안 합니까?
거쳤어요! 거쳤어요.
예.
저 만약에 zealot을 때렸으면 터졌어요.
즐기는 것 같아요, 임요환 선수는 이런 거.
예. 정말.
SCV들이 무슨 그렇게 중요한 대화를 나누려고 했으면은.
오. 그러니까.
예.
이거만큼 중요한, 네가 고쳐 이런 거 서로 뭐.
네.
동병상련인가요? 마린보다는 SCV가 중요하다.
네.
예. 자, 막 그 벙커 속에 나왔다 들어왔다 하면서.
예.
지금 절대,
일부러, 예, 캐논에,
자, 삼질러!
예, 이거는 결국에는 뚫립니다. 뚫릴 수밖에 없어요. 자, 안 뚫리나요?
안 뚫리겠는데요?
자, 어쨌든 근데 팩토리가 완성된 데다가 캐논까지 나왔고.
아, 탱크!
야!
리페어! 또 아슬아슬아슬 또 리페어!
리페어, 예.
아슬아슬아슬 리페어!
딱 저 때 또 zealot이 때렸으면은 저 서플 파티할 수
그러니까!
와, 이게,
있었는데, Repair!
아유, 지금,
야!
아, 예, 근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 손찬웅 선수가 캐논 라인 살아있을 때 zealot supply를 두들겼으면은 좀 더 빨리 파괴시키면서 난입까지도 할 수 있었을 텐데 약간 아쉽고 임요환 선수 정말 예.
네. 임산부나 노약자들은 관람을 좀 자제해야겠는데요?
예.
남 속 타는 거 생각도 안 하고
네.
운이 좀 따라줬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넘어 들어갑니다.
네.
예, 앞마당까지.
오! 넥서스?
이거는 사실은 지금 임요환 선수가 starport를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좋을 수밖에 없지만 어쨌든 저 지역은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거든요.
그렇죠. 위험하긴 합니다만 신경 쓰기 참 어려운 지역이죠.
네.
그렇죠.
등장 밑입니다, 말 그대로.
이게 일단은 two factory를 올리면서 지금 타이밍을 잡고 나오는 건데, 예.
예.
이용하면서 자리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 이거는 병력을 누가 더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싸움 결과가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시즈 나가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마인 대박!
아, 근데 병력이 좀 양이 많은데요, 손찬웅 선수가.
아, 많아요.
네.
dragoon이 지금 꽤 됩니다. 임요환 선수 진출 병력은 사라집니다. 뒤로 빠지네요.
빠져나왔고, 임요환 선수도 3팩을 올리고 있는데, 그냥 앞마당을 지금이라도 따라간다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 어느덧 이제 11시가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온기가 돌고 있어요.
임요환 선수 입장에서 약간은 조급했고, 반대로 손찬웅 선수 입장에서는 제대로 덮쳤고요.
야, 이 9시 쪽이 오히려 믿길 수 있겠는데요. 떡밥? 아직까지 임요환 선수는 11시의 존재를 모르고 있는 듯합니다. 옵저버가 나왔고요.
네. 자, four factory까지 올리는 듯한 모습인데요, 임요환 선수가.
임요환 선수는 11시 지역의 미니맵은 까맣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캔을, 7시에 뿌렸어요.
네. 지금 이제 갑니다.
지금이라도 앞마당 완성시키고 풀 팩토리에서 꾸준히 유닛 찍어낸다면은
네.
팩토리.
11시 지역도 활성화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지금 정도면은 정말 힘이 되는 멀티거든요.
따뜻하죠.
예.
그렇죠.
자, 일단은 임요환 선수가 멀티를 정말 손댈 수 없는 멀티만 가져가고 있네요.
뒤쪽에 반응이 면서도 질럿과 함께, 이거 이런 불발, 불발, 예, 불발.
확인했죠? 확인했죠? 불발이에요. 불발이에요. 불발. 불발. 네.
본진 또 한 번 휘둘립니다. 지금 진출하고 있는데 이게 오히려 발끝러시가 될 경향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번에 또다시 불발입니까? 자, 몇 kill?
저도 SCV, 한 방,
3kill? 3kill! 7kill! 9kill! 떨어맞아가고 있는 킬수 10kill!
임요환 선수 지금 그냥 공격 가고 있어요.
예, 아예 그냥 본진을 버렸는데요.
14.
예, 버렸습니다. 본진 버리고 내려가고 있는 진출인데 병력이 만만치 않거든요.
되게 많아요. speed up이 안 되어 있다 뿐이지 되게 많습니다.
지금은 zealot speed up이 안 되어 있어도 병력 싸움에서 손찬웅 선수가 이깁니다.
그렇죠. 지금 급합니다. 임요환 선수는 본진과 앞마당에 SCV가 리버에 의해서 다 죽어났기 때문에 급하죠.
어허! 20kill 그새! 22kill!
너무 절묘한 타이밍에 손찬웅 선수의 그런 주특기 송견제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일개 중대가 지금 사라지는 것 같은데요.
예.
자, SCV 얼마나 남았을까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없고. 뒷감당 안 되는데요.
네.
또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서 완전 완벽하게 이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이상 임요환 선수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문제는 SCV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 6팩토리가 안 돌아가는 게 문제예요.
자, 그렇죠. 자, 여기서 병력을 잃으면 안 된다는 건데, 추가 생산이 안 된다는 건데, 병력 잃고 맙니다. 27kill 천락 쌍 말리고 있는 리버!
너무 많습니다. 병력이. 손찬웅 선수의 병력이 너무 많고. 임요환 선수 아쉽게 됐네요.
29kill.
승리의 리버인데요.
네.
처음에 시작과 똑같은 SCV 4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스캔을 통해서 지금 멀티 찾고 있죠.
GG, GG, 임요환 선수 GG 선언!
GG.
3대0 완승을 거두는